어제 마쳐진 2024년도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 관련 간단하게 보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24년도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가 어제 1박 2일 일정으로 마쳐졌습니다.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목회자 대성회는 이것을 온라인으로 금년도 해야 될 것인가, 현장으로 진행해야 될 것인가라는 면에서 그것을 결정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현재 교회 방비가 계속되고 또 연이은 중요한 행사들, 또 2024년도 하계대성회, 그리고 총회라든가 이 많은 행사가 참으로 부담스러운 가운데에서 결정하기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진행이 됐고요. 또 하나의 어려움은 현재 전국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세미나와 아카데미를 그동안 이승현이 주도를 했는데 이 외부 목사님들은 이 실상을 잘 모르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불어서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도 있으므로 과연 이 목회자들이 얼마만큼 참여할 것인가는 사실 그 불확실한 부분도 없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과를 보게 되면은 국내 아카데미를 통해서 한 350분이 사전 접수했고 실제로 소식을 듣고 광고를 듣고 오신 분이 한 40, 50분 정도 되셔서 한 400여 분. 그런데 이제 코로나라든가 이렇게 해서 참석 못하신 분들 이렇게 빼면은 한 340명 정도가 실제 참석을 하셨던 것입니다. 적지 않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예배가 2번, 강의 4번, 또 에스겔 성전 동영상 시청이 있었고, 그리고 교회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의 이 구속사 말씀을 만난 또 아카데미를 진행하는 이런 사례를 발표를 했는데 시간 시간마다 놀랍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참석하신 목회자님 중에는 처음 참석하신 분도 많았는데 이것은 아마도 새롭게 구속사 시리즈를 여러분들을 통해서 받으신 분들이 참여하는 그러한 현상이 아닌가 싶고, 또 에스겔 성전이 이번 주제였는데 이 어려운 것을 쉽게 또 잘 알려줘서 진정으로 고맙다는 그 말씀에 대한 감사한 분들이 많았고, 또 성도들의 표정이 밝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를 너무 정성스럽게 준비하신 것에 놀랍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제가 진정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사례 발표 가운데에서 여러 내용이 있었지만 구속사 말씀을 만난 이후 이 목회가 달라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 말씀을 쪼개고 해서 이제 성도들에게 알리고, 하여튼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참 구석구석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목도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근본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것은 국내외 지금 우리 지교회를 통해서 아카데미하고 세미나가 이렇게 전파되고 있는데 이것이 확대되기 위해서는 우리 지교회와 더욱 협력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 국내 지교회의 세미나와 아카데미를 더 활성화시키고 또 협력하는 가운데 이제 이 하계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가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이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보다는 이제 내년도에는 더 크게 우리가 준비하는 그러한 면에서 대단히 중요한 집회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반면 많은 외부 손님들 모시기에는 숙소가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꽤 많이 부족하다는 것. 그리고 식당에서 여성교회, 아까 홍 목사님도 말씀했지만은 여성교회에서 너무 고생을 하신 것은 날씨가 너무 더운 데 비해서 이 식당에 냉방장치하고 환기시설이 안 돼 있더라고요. 7번 식사를 하시는데 제가 이제 청소하실 때 일단 가서 봤는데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자세로 청소를 하시는 것 같아요. 하여튼 끝내놓고는 가야 된다는 이런 너무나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 마음이 좀 아프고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시설을 한번 검토해 갖고 돈이 들더라도 하여튼 이런 시설을 보강해야겠다. 하여튼 굳은 결심을 제가 했습니다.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근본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는 헵시바 21명 비롯해서 장로회, 그 다음에 남녀성교 회원들 총 123분이 수고하셨는데 감사드리고, 근데 보니까 헬퍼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한 200분은 있어야 우리가 이 한 300, 400명, 500명 모시는 분들을 이렇게 좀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또 수고하신 우리 여성교회 식당 봉사 성도님들, 대구산성교회에서 여성교회 11분이 오셔서 이 식당에 이렇게 보조를 하셨어요. 예, 참 이거는 뭔가 이 경험이 있는 그러한 보조 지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샬롬 커피샵, 그 다음에 브엘세바 우동, 어떤 분은 딴 건 다 기억 안 나더라도 우동이 생각나서 오셨다고 그런 목사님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그 우동만 생각나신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것이 강하게 인상 꽂히면서 이 구속사 말씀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
또 이제 손님들 모시면서 이불, 요번엔 이불이 문제였는데 한 분 한 분 이불을 다 해드렸는데 우리가 하계대성회 할 때는 이 문제가 문제가 안 됐습니다. 근데 한 분 한 분 모시다 보니까 이 여자 우리 성도님들이 이것을 올리고 내리고 빨고 하는 이 부분이 너무 이게 힘든 일들이, 그냥 업체에다 맡기면 좋은데 또 그럴 수는 없고, 어쨌든 수고해 주신 여성교 임원단, 그다음 이불팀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쨌든 청소 인원이 없다 보니까 우리 여자 전사님들이 끝까지 차가 3시에 떠나는데 못 떠나는 거예요. 이 청소할 분이 없으니까 우리 여자 전사님들이 마지막 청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여러 가지 많은 부분이 있었고, 어쨌든 제가 감사한 것은 우리 사무직원들이 하계대성부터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까지 많은 일들을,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이탈 측 있을 때 했던 일들을 이제 새롭게 하는 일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시행착오도 있고 처음 하는 일이고 인원도 부족하고 안 할 수는 없고, 이게 현재 이제 이번 하계대성회까지의 우리의 상황이었지만 저는 되게 여러 가지 또 미비한 분이 있어도 감사했습니다. 아, 넘어설 수 있겠구나. 제 개인적으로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 교직원들, 또 국내외 평강제일교회를 비롯한 국내 직의 교육자님들께 진심으로 이렇게 감사드리고, 이제 새롭게 이제 우리가 잘 이 구속사 운동을 해야겠구나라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한 가지 더 감사한 것은 이번에 그 사은품을 틈틈이 이렇게 추첨해서 드렸거든요. 근데 반응이 저는 그렇게 뜨거울 줄 몰랐어요. 예. 한우 상품권 30만 원이 큰 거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태블릿 3개를 이렇게 준비해서 드렸는데 어느 목사님은 그냥 자기한테 달라 일어나서 요청하시는데 제가 여유 있으면 하나 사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후원, 이것은 교회에서 재정으로 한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후원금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어느 성도님 사업하는 물품도 아카데미에서 나눠드릴 수 있도록 추첨해서 드렸고, 어쨌든 이렇게 맞춰졌습니다. 작지만 작지 않고 하여튼 우리 교육자들은 큰 비전을 봤는데 성도님들의 기도에 뒷받침에 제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근데 어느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국제적 규모의 그러한 세미나 아카데미 내용은 그렇다. 근데 이제 규모, 운영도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보완하면서 내년도에 하계대성회와 이 목회자 구속사 대성회를 이렇게 이어나가게 되면 정말 전국적으로 이게 유명한 모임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됐어요. 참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요번에는 이전에 이제 그 화면에 그 외부 목사님들이 비치다 보니까 혹 불이익을 당하는 분들이 있어갖고 요번에는 유튜브 방송을 안 했습니다만은 그 대신에 요 강의는 너무 중요하고 은혜가 됐기 때문에요. 요거는 이제 이후로 오늘 내일부터 이후로 준비가 된 대로 강의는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빠짐없이 들으시면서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에스겔 성전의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는 우리 모든 이 자리에 오신 성도뿐만 아니라 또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또 국내 모든 말씀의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부탁의 말씀드리면서 광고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